요거 넣고, 어, 어, 이것도 필요하지.
<laughs> 유치원 개학하는 게 그렇게 좋아?
응, 내일 일찍 깨워줘야 해. 나 유치원 갈 준비하는 거 찍을 거야.
어, Get ready with me처럼?
게리디리디가 뭐임?
<laughs> 아니야. 알았어. 일찍 깨워줄게. 그럼 얼른 자야지.
응, 이것만 하고.
자자.
응, 알았어.
마루야.
아,
마루야, 일어나야지. 마루야.
아, 아니야. 음.
자, 이불 걷자.
음.
어쩔 수 없네. 그럼 마루 오늘 유치원 못 간다고 전화해야겠다.
음, 나 일어났어. 유치원 갈 거야.
자, 어, 밥을 안 퍼왔잖아. 밥, 밥.
응? 와우. 음. 아. 음.
마루야, 밥. 어? 어.
아, 안녕. 자, 이렇게 치약을 짭니다. 치카치카. 깨끗하게 잘합니다. 그리고 세수도 이렇게. 오, 아, 아이, 물은 수건으로 닦아요. 막 털면은 안 됩니다. 이제 유치원 가기 전에 꼭 해야 되는 거 알려줄게. 자, 마루 없는 동안 언니 심심하지 않게 잘 지켜봐줘야 해. 누가 우리 영역을 침범하면 이렇게 하면 돼. 응. 안녕. <laughs> 아, 맞다. 다녀오겠습니다.